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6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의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아멘. 자, 우리는 지난 주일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라는 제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시대는 그 어떠한 시대보다 이 디모데후서의 말씀과 흡사한 그런 고통의 때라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거리를 나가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 가도 모임에 가봐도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교회 안에서조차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일찍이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라의 멸망을 코앞에 두고 애타게 외치던 그러한 상황이 오늘날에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이전에 에버랜드 아쿠아리움에 갔었을 때 거기 가보면 수영장에 커다란 해골이 있어요. 여러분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이제 물이 계속 차오르다가 일정한 수위를 넘으면 해골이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그럼 물이 막 쏟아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쏟아지는 물폭포 아래에서 물벼락을 맞으면서 좋아라 합니다. 인류의 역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이 쌓이고 쌓여서 그 어떤 임계점을 넘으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접이 기울어져서 사람들의 머리 위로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개인에게도 그렇고 한 민족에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타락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언젠가는 임합니다. 이것은 한 시대 전체를 향해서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1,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에 사람들이 얼마나 극도로 교만하고 그리고 비윤리적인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주장하기를 인간이 최고다. 인간은 본래 선하다. 과학과 교육을 통해서 최고의 사회를 우리가 이룰 수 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신앙도 필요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19세기 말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두 번의 세계대전은 인간이 얼마나 잔인하고 폭력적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두 번의 세계대전을 겪고 나서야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를 경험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 시대는 그 옛날 예레미야 시대와 너무나 흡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사역하던 시대에는 핸드폰도 자동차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때와 지금의 사람들의 마음은, 살아가는 모습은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주의 깊게 읽고 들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와 닮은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무엇보다 그 닮은 점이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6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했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니라. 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뭘 주셨냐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어요. 사람의 마음은 양심이 있고 고양이에게는 양심이 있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굳이 배우거나 믿음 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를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거죠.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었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난 변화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자신이 벌거벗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부끄러워했습니다. 범죄하기 이전에는 벌거벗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범죄한 이후에는 그들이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을 따다가 그것을 서로 엮어서 치마를 해 입었죠. 범죄한 이전이나 그 이후에도 벌거벗었다는 사실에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범한 이후에 그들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벌거벗음으로 인하여 느끼게 된 부끄러움이라기보다는 죄를 범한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면요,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 보면 이 기자들 앞에 나왔을 때 어떻게 하고 나오죠? 모자를 푹 눌러 쓰죠? 마스크를 끼죠? 얼굴을 내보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사이 죄를 짓고서도, 그것도 흉악한 범죄를 여러 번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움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를 지어놓고도 너무나도 당당해요. 요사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자신의 죄를 인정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성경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여러분, 화인이 뭐죠? 화인이란 인두 같은 거를 불에 달궈서 사람의 몸이나 가축의 몸에다가 도장을 찍는 걸 말해요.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프겠죠. 그런데 양심의 화인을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양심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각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어도 양심이 느끼지 못하기에 실실 웃어대면서 비웃는 것입니다. 요사이는 흉악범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죄를 지어놓고도, 우상숭배를 해놓고서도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남들도 다 하잖아요. 왜 나만 욕하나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던 시대에도요, 사람들이 이렇게 양심의 화인 맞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타락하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우상숭배하고 거짓을 말하고 그리고 싸우고 죽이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법은 다수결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이 다 그러는데 왜 나만 비난하냐고요? 남들이 다 간음하니까 나도 간음한다고요? 남들이 다 속이고 사기치고 도둑질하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고요? 남들이 다 시험 볼 때 컨닝하는데 나만 정직하면 내 손해라고요? 남들이 다 뇌물 받는데 나만 안 받으면 병신이라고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 살아남은 사람이 몇 명이었죠? 8명이었어요. 8명. 8명밖에 안 됩니다.
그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이 몇 명이었을까요? 어떤 학자는 적어도 2억 명 이상이 그 당시에 살았었다고 말하고요. 또 다른 학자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인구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몇 명이 살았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노아의 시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살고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 단 8명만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남들이 다 죄를 지으니까 나도 그렇게 살겠다고요? 너무나 위험하고 무서운 말입니다. 그렇게 살고 그렇게 행동하다가는 나도 그들과 함께 다 멸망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하지 말라고 하신 것과 하라고 하신 것, 이 모든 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남들이 그러니까 나도 그런다는 말 절대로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남들은 다 죄짓고 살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이다 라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러니까 예레미야 시대와 오늘 시대와 닮은 점이 있다면 그것은 옛적 그 선한 길을 버린 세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예레미야 6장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않겠노라 하였으며. 여러분, 얼리 어답터라는 말을 아십니까? 네. 얼리 어답터라는 말은요, 남들보다 신제품을 빨리 구매해서 사용해야 직성이 풀리는 소비자들을 말하는 영어 단어이죠. 자, 얼리, 빠른다는 말이죠. 어답터, 채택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이걸 조합해서 만든 그런 말입니다. 이 말은 미국의 사회학자 에버릿 로저스가 1957년에 자신의 책에서 처음 사용한 말이라고 합니다. 휴대폰이나 노트북처럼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제일 처음 사기 위해 그 전날부터 줄을 서서 대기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세상에 안 좋은 문화나 죄악의 행위에 대해서도 얼리 어답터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나도 세상적인 가치관과 욕망을 빨리 받아들이는 거예요. 유행에 민감한 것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남들의 눈치를 지나치게 의식해서 멀쩡한 물건이나 옷을 놔두고 새 것이라 하면 무조건 사들이는 그런 행동은 결코 영적인 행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이 너도 나도 문신한다고 해서 자기 몸에다 문신을 따라하고 마약을 한다고 나도 따라한다면 그것은 악한 일입니다.
세상 풍조를 쉽게 따라가고 세상 유혹에 민감한 사람들 치고 경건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요새 사람들은 오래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든지 새 것이 좋다고 말해요. 이전 것은 구닥다리라 하고 촌스럽다고 꼰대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풍조가 신학에도 있어요. 신학에도. 신학대학에도 있습니다. 신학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새로운 풍조와 유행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에 물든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새로운 신학 풍조를 따라가느라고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선한 것, 아름다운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이전에도 진리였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여러분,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알아보고 그것을 따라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옛적 길 곧 선한 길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조상들이 행하던 순수한 믿음의 길을 말합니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걸어갔던 그 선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그들의 삶이야말로 아름다운 선한 길이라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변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그러니까 종교개혁 당시 루터와 쯔빙글리와 칼빈 목사님이 부르짖었던 신앙의 길이 바로 옛적 길, 곧 선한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도 교리도 이전 것이 오래된 것이 바른 것입니다. 종교개혁 시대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신앙 고백과 저서들이 귀한 것입니다. 그들의 후계자인 청교도 목사님들과 그들의 설교와 삶이 우리에게 귀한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거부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아니하겠노라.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만든 우리의 길을 가겠다. My way. 그렇게 얘기하죠. 오늘날에도 이렇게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구닥다리 신학보다는 문서 비평학을 배우고 바울의 새로운 관점을 배우고 과정신학을 배우겠다고 말하죠. 오늘날 수많은 목사들과 교인들이 관상기도에 빠져 있습니다. 두날개 운동을 따라갑니다. 신사도 운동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내적 치유, 하나님 음성 듣기, 왕의 재정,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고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교회들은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여요. 그러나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외치는 목사님들과 교회들은 별로 인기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으며. 여러분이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까? 새로운 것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진리와 신학과 교리는 이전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들 시대에도 사람들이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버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헛된 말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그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버리고 헛된 사상과 신학과 이단 사상을 따라가는 교인들은 평안도 얻지 못할 것이고 결국은 멸망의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의 시대가 예레미야 선지자의 시대와 같은 것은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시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은 사람들마다 육체의 욕망을 따르고 그로 인하여 마음이 둔해진 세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시대와 오늘날의 시대가 많이 닮은 이유는 바로 육체의 욕망을 따르고 마음이 둔해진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5장 7절 8절 말씀을 우리 보겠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부모나 자녀나 할 것 없이 모두 우상을 숭배하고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우상 숭배에 빠지면 성적으로도 문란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아니, 나는 점도 안 쳤고 무당도 안 찾았는데, 아니 절에 가서 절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우상 숭배를 했단 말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음행에 빠져 있는 사람은요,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육체의 정욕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나 지금이나 우상숭배와 음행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당시 사람들은 창녀의 집에 몰려들어 성매매를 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음행하면서 우상에게 또 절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그것도 모자라서 이웃집 아내를 따라다니면서 간음할 기회를 노렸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비록 매주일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 하여도 성적으로 타락하고 돈과 관련된 죄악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배가 불러지니 마음이 교만해졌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보다 먼저 활동했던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호세아 13장 5절 6절 말씀을 여러분 주보간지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그 옛날 광야에서 생활했을 때는요, 비록 먹을 것이 부족했고 몸은 고생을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왕이 세워지고 나라가 부강해지고 경제가 윤택해지니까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진 것입니다. 마음이 교만해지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절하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으나 그들은 영의 양식은 거부하는 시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교회와 대한민국 전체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50편 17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뒤지다가 필요 없는 것이면 어떻게 하죠? 등 뒤로 던져버리죠. 그런데 악하고 패역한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 없다 하면서 등 뒤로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로 던지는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6장 17절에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여러분 여기서 나팔 소리란 무엇을 뜻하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자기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멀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자신들에게 욕으로 생각했다는 것. 예레미야 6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렇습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 말씀을 욕으로 알아듣는 시대. 여기서 욕으로라는 말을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는 헤르파예요. 헤르파. 근데 이 헤르파라는 단어는 비난이나 질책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들을 향한 심한 비난과 질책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하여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네가 좋은 말은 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욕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은 예레미야 시대와 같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3장에서 말씀한 말세의 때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무리 목청껏 높여도 소귀의 경읽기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송아지의 귀에다가 대고 성경을 하루 종일 읽어준다 하더라도 송아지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뭐라 그럴까요? 아멘 대신에 음메 하겠죠. 마찬가지로 이 시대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혹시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 마음에 우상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에 세상의 염려와 온갖 유혹과 욕망이 가득 차 있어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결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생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게 되면 땅에 떨어진 가지처럼 말라 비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나무로부터 물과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가지의 잎도 무성하게 되고 열매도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거부하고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대의 사람들은 살았다고 하나 이미 그 생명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마음 위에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감각이 없는 시대, 죄를 지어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 옛적 그 선한 길을 모르는 시대, 육체의 욕망을 따르고 마음이 둔해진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로 던져버리는 시대, 이러한 세대가 바로 오늘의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대가 받을 것은 오직 하나님의 심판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6장 19절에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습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떠난 세대요, 하나님께서 치셔도 아픈 줄을 모르는 세대입니다. 예레미야 5장 3절에 여호와시여 주님의 눈은 진실을 찾지 아니하십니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으나 그들은 아파하지 아니하며 주께서 그들을 멸하셨으나 그들은 훈계받기를 거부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며 돌아오기를 거부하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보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목사나 교인이나 다 정상이 아닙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사도 바울이 말한 것과 같이 고통의 때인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예레미야 9장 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되고 죽임을 당한 내 딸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성경학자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들을 일컬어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예레미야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가 눈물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고 슬퍼하고 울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다 울었어요. <clears throat> 믿지 않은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와 민족들의 우상숭배와 믿지 아니함을 인하여 애통하며 간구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공통점입니다. 오늘날에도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기도의 사람이, 그런 눈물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금의 시대가 어떠한 시대인지, 얼마나 패역하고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세대인지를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매우 가까웠다는 것을 경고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구원하심을 믿고 의지하였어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끝까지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과 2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네, 우리가 우리 삶 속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초와 쑥과 고난과 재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는 내 마음이 낙심이 되고 하나님 날 버리셨나 보다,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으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조금만 더 기도하고 견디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와 같은 걸 허락하셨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들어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너 정신 차려라. 너 빨리 잠자는 신앙에서 깨어나라. 너 죄에서 떠나라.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 당하지 말고 거기서 빨리 떠나라. 너 나의 말대로, 내 말대로 살아라. 그래야 네 영혼이 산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이 죄 많고 패역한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의 이웃들과 믿지 않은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합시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전합시다.
우리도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만 소망을 둡시다. 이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립시다. 예레미야애가 3장 24절 26절 말씀도 우리 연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심령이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옛길, 곧 그 선한 길을 따라갑시다. 옛길, 그 선한 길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걸어갔던 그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과 제자들이 걸었던 길입니다. 모든 또한 종교개혁 시대에 루터와 츠빙글리와 칼빈 목사님이 걸어갔던 길이며 청교도 목사님들이 걸어갔던 길입니다. 우리도 이 길을, 이 좁고도 험한 길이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